누구시죠?
돌아가면서 이렇게.
저부터 할까요?
네.
좋아요.
아, 분홍색이 없네.
이 와중에.
아, 내가 안 하기로 했지.
핑크퐁이잖아.
이거 할게요. 당신이 생각하는 바람의 기준은 무엇인가요?
아.
그리고 작은 걸로 하나 더 있어요. 상대가 바람을 핀다면 나는 용서해줄 수 있나요? 근데 이건 이게 말이 되는.
그럼 바람 폈는데 네. 봐준 적 있는 사람 있어요?
저는 그런 절대.
없어요? 미랑님 있죠?
없어.
<laughs> 없어요?
<laughs> 있으세요?
없어 다? 네, 저는 있는데.
근데 이것도 용서해 주는 건가?
뭐?
그 사람이 정리하고 나한테 다시 와. 이것도 저, 용서인가?
용서잖아요. 미랑님, 나 그럴 줄 알았어.
그거는 용서 플러스 바보.
아,
근데 저는 그걸 바라본 적이 있어요.
진짜요? 저는 안 돼요. 저는 마음 식어요.
돌아오지 않았어요, 그 사람이.
어.
용서하고 싶어도 할 수 없었어요.
저도.
지금도 같은 마음이에요, 만약에?
전 절대.
바람 용서 안 한다?
저는 내가 여전히 좋아한다면 상대가 아니라 나를 위해서 그냥 돌아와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거 기준이 다 달라서 와 진짜 다 가치관이 다르구나. 한결님이 더 조금 더 덜 보수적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더 보수적이고.
이거, 이거 약간 술, 오케이.
술, 술 먹으면서 할래요?
제가 갔다 올게요.
와인 가져와도 되나요?
어? 아니, 제가 갔다 올게요.
다들 술 엄청 좋아하시네.
술 필요한 느낌.
저 그 유튜브 이게 나중에 말하려 했는데 아침마다 샤워하면서 보긴 하거든요. 근데 이게 샤워하면서 들으니까 시끄러워서 잘 못 들려서 그냥 얼굴만 보고 말았거든요.
아, 말이 네. 유튜브랑 별로 안 달라요?
아, 완전 실물이 훨씬 나아요.
진짜요? 너무 좋다.
응.
뭐 마셨어요? <laughs> 아, 이거 드셨구나.
아, <laughs> 근데 광어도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드셨어요?
음. 일단 저는 이제 외모도 보긴 하지만 야망 있고 자기 일 열심히 하는 모습을 되게 좋아하는데 진아님 유튜브 봤었을 때 말씀도 너무 잘하시고 자기 할 일도 열심히 하시고 야망 있고 그 자신감 있는 모습이 저한테는 너무 호감상이었어요.
미랑님이 저를 알고 계신다고 했을 때 두 가지 생각이 들었는데, 일단 저를 어쨌든 좀 더 알아주고 계시니까 다른 사람들보다는 더 빠르게 깊은 얘기를 할 수 있겠다. 또 하나는 이미 미랑님이 날 알고 계시니까 내가 굳이 궁금하지 않지 않을까? 라는 양가 감정이 동시에 들었습니다.
까놓고 보고 아, 뽑을까요? 이제 몇 개 안 남았으니까.
엠씨를 굉장히 잘하시네요.
그러니까요. 거의 진행이셔.
네,
그럼 우리 이거 다 물어보지 말고 한 명한테만 물어볼까요? 하나 뽑아서?
어, 그래요.
어때요?
좋아요.
나는 질문 못 뽑았을지도 궁금해. 이걸로도 그 사람의 성향을 알 수가 있어.
그래요?
네.
그럼 열심히 해야겠네. 나 근데 이거 하고 싶었는데. 어, 이것도 궁금. 아니.
어, 먼저 이렇게 갈까요?
전 이거 다 궁금하거든요. 근데 그래도 밥 먹고 왔으니까.
한 명. 안 아.
연인과 서로에 대한 불만을 해결하는 방법은 무엇인가요? 시도해보고 싶은 해결 방법이 있나요? 다른 분들보단 희영님이 가장 궁금했어요.
진짜 현실적으로 저는 일단 대화로 풀거든요. 이래 이래서 내가 이렇게 느꼈어.
그거 궁금해요. 약간 시간을 갖는 편인지.
아, 바로 말하는 편인지.
네, 그게 차이가 엄청 정...
그거 진짜 중요한 것 같아.
맞아, 맞아.
바로 푸는지 아니면 좀 지나고 푸는지.
맞아, 맞아요.
아, 근데 이게 그런 것도 좀 저는 상대적이라서 그 상황에 따라서 있어가지고
어떤 상황이냐에 따라, 싸운 이유에 따라.
그러니까 막 어느 정도 깊은 사이냐도 있을 수 있고 또 어떠한 상황에 이해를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막 이런 것도 고려를 하면서 하는데 그래도 바로 결국은 금방 말하는 편이에요.
음.
음. 시도해보고 싶은 해결 방법. 더 솔직해지기?
음.
안 화내면서?
어, 화내, 맞아.
화내지 않으면서 솔직해지기? 이런 거.
잘 안 보였습니다. <laughs> 들어도 어떤 분일지, 어떻게 갈등을 해소하는지.
어, 그래서 저는 이쪽으로.
오. 맨 위에 거예요?
네.
어.
둘이 사라졌다 온 상황이니까 재밌어하고 할 텐데 뭔가 더 쐐기를 박는 듯한 행동은 안 하고 싶었거든요. 아직은 제가 좀 마음이 복잡했던 것 같아요.